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도 신진서 구단의 상하이 대첩으로 함께 떠나보시겠습니다. 이대국은 신진서 구단과 이야마유타 구단의 제25회 농심배 10국으로 당시 배경은 신진서 구단이 홀로 남아 시아오라오 구단의 8연승을 저지하고 일본의 주장 이야마유타 구단과 맞이한 한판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대국을 보고 나서 신진서 구단이 6연승 우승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만큼 압도적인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이야마유타 구단의 제25회 농심배 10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이야마 구단입니다. 신진서 구단은 화점과 소목, 날일자 걸침으로 두어갔고요. 이야마 구단은 양소목을 펼친 다음에 입구자로 두텁게 받아둡니다. 네, 지금 좌상귀 쪽과 좌하귀 쪽 모두 입구자 정석을 선택을 하였고, 신진서 구단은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발빠르게 포석을 진행하고 있죠. 네, 이야마 구단 우하귀 쪽을 걸치고 협공을 했을 때 눈목자로 뛰어가면서 우변 쪽을 타개하고자 하는데, 여기서 우변 쪽의 진행이 특이했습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밀고 또 하나 밀어간 장면인데, 여기서 보통의 진행은 백이 뻗어두고 흑은 날일자를 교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반대쪽에 붙여가는 수, 이러한 진행이 보통의 진행인데, 여기서 이야마 구단은 막는 수를 선택을 합니다. 하나 막아서 위쪽을 젖혀 가더라도 견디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견뎌 가지고 우하귀 쪽을 받는다면 끊어가지고 싸울 수가 있고, 흑이 위쪽에 받는다면 그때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우변 쪽에선 좀 당했지만 우하귀 쪽에 두 점을 압박을 할 수가 있다는 수익이죠. 이러한 수익이라고 이야마 구단은 막아두었던 것이고, 신진서 구단은 일단 우하귀 쪽을 살려두었습니다. 네, 딱 살아두고 끊어가면서 우변 쪽에서 첫 번째 전투가 펼쳐지기 시작하는데요. 이야마 구단도 충분히 들 수가 있어요. 네, 단수를 치고 뻗어가면서 백의 모양도 충분히 탄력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야마 구단도 충분히 쌓을 수가 있는 진행이죠. 신진서 구단 쭉 밀어두고 아래쪽에 젖히고 오구를 치면서 흐름을 탔는데, 여기서 이야마 구단의 이 한 칸 띈 수, 이 수가 인공지능은 조금 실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 뻗어가는 수가 좋았다고 해요. 딱 뻗어두면서 우변 쪽의 백 모양을 안정적으로 처리해두고 어차피 날일자를 두어도 백의 두 점은 크게 공격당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한 칸을 띄워두고 그 다음에 또 뛰어간다면 이 백의 돌들은 전혀 공격당할 돌이 아니죠.
네, 이야마 구단의 한 칸은 조금 실수였고요. 신진서 구단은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뻗어가지고 우하귀 쪽에서 나온 백대마를 눌러갔는데 인공지능은 이 붙여간 수로 그냥 이곳에 날일자가 좋았다고 합니다. 딱 날일자를 띄워두고 막을 때 끊어가서 우변 쪽에서 이득을 보고 네, 이렇게 지금 백이 뚫어갈 때 그때 중앙 쪽을 뛰어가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네, 언뜻 보면 우하귀 쪽에 밀어가서 흑의 세 점이 위험해 보이지만 인공지능은 이곳에 붙이고 끊어가면서 우하귀 쪽의 세 점은 버릴 수가 있다고 해요. 네, 이 판단이 상당히 재밌는 게요. 단수를 치고 막는 것은 백이 끊겨서 안 되니까 위쪽을 먼저 이어가면서 탈출을 노려가야 되는데 그때 한 점을 잡아가지고 우하귀 쪽의 세 점을 버린다고 합니다. 딱 버리고 막았을 때 백이 우하귀 쪽의 세 점은 잡았지만 흑의 하변 쪽의 모양이 너무 두터워서 오히려 이 진행은 흑의 처리가 상당히 잘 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인공지능은 지금 이곳을 먼저 교환한 게 조금 아쉬웠다고 평가하고 있고요. 이 수로는 먼저 날일자를 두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실전 진행은 먼저 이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이곳에 두어가니까 이야마 구단이 하나 교환을 해두고 아래쪽을 밀어가면서 백의 모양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가 있었죠. 네, 실전 보시면 호구를 치면서 우하귀 쪽 압박해두고 그 다음에 하변 쪽을 뛰어가니까 백의 모양이 하변 쪽에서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네, 우변 쪽에서 꽝 전투가 펼쳐지는가 했지만 서로 적절하게 타협이 되었고요. 이야마 구단은 협공에 가면서 우변 쪽과 우상귀 쪽을 흔들어 갑니다. 네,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끊어가면서 흐름을 바꾸고 있죠. 지금 이 수의 뜻은 흑이 단수를 치고 이어간다면 변신을 하겠다는 수이죠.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이런 빠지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우상귀 쪽에서 흑이 잡긴 했지만 뚫어갔을 때 백도 충분히 좋은 모양을 가지고 이 상번 쪽의 발전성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수익이라고 이야마 구단은 끊어갔던 것이고 신진서 구단도 아래쪽을 빠지면서 반발합니다. 딱 이곳에 빠지고 한 점을 제압해 두면서 일단 우상귀 쪽에서 실리를 챙겨 두었고요. 이야마 구단은 입구자를 교환해 두고 눈목자로 뛰어가면서 흑을 압박을 합니다. 네, 아직까지 바둑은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었었는데 이야마 구단이 교환 하나를 깜빡하면서 이 바둑 신진서 구단 쪽으로 순식간에 넘어갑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붙여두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밀어갑니다. 지금 장면에서 뻗는 건 좋지 않아요. 네, 이렇게 뻗어두고 나와서 끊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끊어간다면 이 백의 세 점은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 뻗을 때 끊어간다면 백의 세 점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먼저 밀어가면서 백돌을 끊어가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이야마 구단이 교환 하나를 깜빡했다고 합니다. 우선 실전을 보시면 먼저 호구를 치니까 이곳에 붙여간 수가 굉장히 찰떡이죠. 지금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으면 끊어두고 단수를 쳤을 때 백돌을 끊어갈 수가 있어서 있는 것도 한 점을 따내가지고 탈출이 가능하죠. 네, 여기서 이야마 구단은 이곳을 찔러 가면서 우상귀 쪽에서 흐름을 타고자 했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이 한 점을 딱 제압해 버리니까 이곳을 뚫어 가긴 했지만 흑의 모양이 아주 깔끔하다고 합니다. 네, 아마도 이야마 구단은 흑이 이곳을 붙여도 그때 찔러 가면서 막을 때 이곳을 끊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딱 이곳을 끊어 가면서 있는 것은 돌려치는 수가 있어가지고 네, 두 점을 잡고 살 수가 있고요. 때리는 것도 돌려친다면 흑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결국 흑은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반대쪽을 끊어두고 그 다음에 위쪽을 이어가면서 양쪽에서 좋은 모양으로 흐름을 타겠다는 수익이었을 듯 합니다. 하지만 신진서 구단이 지금 장면에서 중앙 쪽을 딱 끊어버리니까 이곳을 뚫어가긴 했지만 흑의 모양이 양쪽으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애초에 이 장면에서 호구를 치기 전에 먼저 찔러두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곳을 찔러두고 막을 때 그때 막아갔어야 똑같이 붙여가더라도 이곳에 끊는 수가 강력한데 네, 이렇게 지금 딱 돌려치고 그 다음에 입고 한 점을 돌려쳐서 흐름을 탈 수가 있고 흑이 손을 뺀다면 그때는 때려가면서 우상의 쪽의 모양이 아주 튼튼하죠. 이야마 구단이 이 찔러가는 교환을 아끼다가 이 바둑 완전히 신진서 구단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지금 찔러 가봤지만 받아줄 리가 없고요. 빠졌을 때 밀어가면서 우상귀 쪽과 중앙 쪽에서 흑의 모양이 아주 깔끔하죠. 네, 신진서 구단 입구자로 딱 눌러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끊어가니까 흑의 돌이 깔끔하게 타개가 되면서 이 중앙 쪽의 백의 4점, 4점도 어느 정도 제압이 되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이야마 구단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붙여가면서 흐름을 타고자 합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일단 막는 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막으면은 나와서 끊어갔을 때 양단수로 흑을 끊어갈 수가 있고 그렇다고 아래쪽에 막는 것은 뚫어간 다음에 이 정도로 교환을 해두면 중앙 쪽을 깔끔하게 눌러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번 쪽을 뛰어가겠다는 것이 이야마 구단의 수읽기였습니다. 이를 간파한 신진서 구단은 막아서 반발해 두었고 하나 젖히고 상번 쪽을 뛰어가자 그때 신진서 구단도 나를자로 뛰어두면서 1단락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흑이 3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이 3집 반의 우세가 바둑이 끝날 때쯤에는 10집 이상 차이가 났었는데요. 뭔가 이야마 구단 입장에선 상당히 답답할 듯 합니다. 뭔가 신진서 구단이 큰 실수는 하지 않고 본인이 실수했을 때 그 실수를 정확하게 응징하면서 조금씩 격차를 벌리기 때문에 이야마 구단 입장에선 거의 인공지능과 바둑을 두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받았을 듯 합니다. 네, 그만큼 신진서 구단이 이 바둑 완벽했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네, 하나 씌워두고 그 다음에 자상기 쪽을 협공에 갑니다. 아마 이야마 구단의 생각은 당장 중앙 쪽을 두고는 싶은데 이 중앙 쪽을 뻗어서 이런 식으로 타개하는 것은 좋지가 않다고 본 듯합니다. 네, 물론 이 중앙 쪽의 대마가 잡히진 않겠지만 흑이 공격을 통해서 바둑이 정리가 되는 순간에 백이 집으로 해볼 곳이 없어요. 네, 이런데 그냥 쭉쭉 밀어갔을 때도 다 받아주고 자상기 쪽 살려버리면 백이 집으로 해볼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야마 구단은 일단 자상기 쪽을 흔들어 가면서 뭔가 변화를 구하고자 하는데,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싸워주지 않습니다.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일단 치중 한 방을 날리면서 백의 모양 흔들어 가고요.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막았다간 나와서 끊어 갔을 때 백의 하반 쪽이 박살이 났죠. 한 점을 잡으면 끊고 끊어가면서 박살이 났고, 그렇다고 이곳을 잇자니 한 점을 잡았을 때 이 역시 백이 곤란합니다. 네, 백은 이 장면에서 위쪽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때 신진서 구단은 하나 젖히고 뻗어가면서 중앙 쪽을 두텁게 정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야마 구단이 이 장면에서 입구자를 띄워가지고 흑의 자상기 쪽을 제압해 두었는데 이수도 방향착오였다고 해요. 근데 지금 인공지능은 이곳을 일단 뻗어두고 흑이 중앙 쪽을 제압을 할 때 그때 좌변 쪽을 협공해 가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네, 협공을 해가지고 받으면 한 칸 계속해서 좌변을 압박을 하고요. 흑이 이곳에 둔다면 그때 입구자로 뛰어가면서 뭔가 자상기 쪽부터 좌하기 쪽까지 백은 강력하게 흔들어 갔어야 되는 바둑인데, 실전 진행은 입구자로 두었다가 신진서 구단이 단수를 치니까 중앙 쪽의 백돌들이 완벽하게 제압이 되었던 것이죠. 근데 지금 이게 뻗어놓기만 하더라도 이득인 상황인데 실전 진행은 그냥 입구자를 갔다가 이 중앙 쪽에 두 점까지 제압이 되었고요. 이야마 구단은 우하귀 쪽 입구자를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하변 쪽도 입구자를 붙여가면서 집을 챙기지만 이미 신진서 구단은 계산서가 나와 있었죠. 하나 젖히고 이게 끊을 수가 없어요. 끊었다간 단수, 그 다음에 뚫어간다면 하변 쪽이 박살이 나기 때문에 백도 아래쪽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있는 것까지가 선수로 들어갑니다. 이게 안 받을 수가 없는 게 안 받고 다른 데 두었다간 하나 젖히고 이곳에 치중 갔을 때 수가 나죠. 딱 치중 가면은 있는 것은 끊고 빠지면서 하변 쪽을 뚫어갈 수가 있고 반대쪽에 막는 것도 그때 끊어가면서 역시나 수가 납니다. 이을 때 끊어간다면 백의 두 점을 맛좋게 제압할 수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에 아래쪽에 받아도 수가 나요. 하나 질러 두고 끊고 한 점을 제압한다면 이 끊어가는 뒷맛이 남아 있어가지고 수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끊고 돌려친다면 패가 나는 상황이고 이곳에 막더라도 그때 반대쪽을 밀어 간다면 이 역시 수가 났죠. 결국 이야마 구단은 하변 쪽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흑이 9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지금 그냥 눈으로만 봤을 때는 흑이 왜 9집 반이나 유리하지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하변 쪽에 백의 집도 있고 상변 쪽과 자상계 쪽도 백의 집처럼 보이는데, 하지만 인공지능은 백의 자상계 쪽은 집이 아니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실전처럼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젖혀갔을 때 이흑의 세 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일단 이곳을 들어가는 것은 한 점을 잡아서 자상계 쪽 쉽게 깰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언뜻 보면 있는 것이 그럴싸해 보이는데 지금 넘으면 이곳자를 가서 흑을 잡은 듯 보이지만 반대쪽에 밀어갔을 때 흑을 잡을 수가 없어요. 막으면 그때 입구자를 딱 띄어가지고 끊어서 살 수가 있고요. 나간다면 반대쪽을 밀어가면서 끊어가는 것과 잡은 쪽이 맛보기가 되면서 살 수 있습니다.
백도 이 장면에선 끊고 이곳에 단수를 치면서 흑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때 반대쪽에 붙여가는 수, 이 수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네, 이게 잡을 수가 없어요. 위쪽을 끊어가자니 끊고 하나 또 끊어간 다음에 단수를 치고 끊어간다면 수가 납니다. 쭉 돌려치고 막을 때 백의 5점을 제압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백은 실전처럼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하나 뻗어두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딱 빠져가니까 흑의 자상기 쪽에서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막을 수가 없어요. 막으면 끊어두고 그 다음에 뻗어갔을 때 오히려 백의 5점이 위험하죠. 결국 이야마 구단은 호구를 쳐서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한 점을 딱 제압해 버리니까 흑이 자상기 쪽에서 6집이나 내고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이야마 구단의 자상기 쪽의 집이 손쉽게 초토화가 되었고요. 이후에 이야마 구단은 중앙 쪽에서 집을 만들고자 하지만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은 이미 계산서가 나와 있었죠. 네, 쭉 교환을 해두고 그냥 중앙 쪽에서 어느 정도 집을 만들어줍니다. 반대쪽도 쭉 밀어가면서 흔들어 둔 다음에 우하귀 쪽을 받아두니까 계속해서 이 바둑은 10집 정도 차이가 나는 바둑으로 이후에 이야마 구단이 끝내기를 이어가 봤지만 역전할 기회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후엔 중앙 쪽에서 조금 수읽기가 진행되는데 이야마 구단 때려두고 뭔가 계속해서 흔들어 가보지만 해볼 곳이 없었고요. 결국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끼어가자 이야마 구단 여기서 돌을 거두었습니다. 네, 지금 찌르는 쪽을 끊어가면 대책이 없죠. 막으면 이어서 잡혔고 반대쪽에 때리는 것도 뚫어가면서 잡혔습니다. 첫서로 이곳에 두는 것도 끊어갔을 때 역시나 수가 나죠. 끊고 단수를 친다면 수가 나는 상황으로 일본의 주장 이야마 구단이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165수 만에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이야마유타 구단의 제25회 농심배 10국 함께 보셨는데요. 우상귀 쪽에서 이야마 구단이 교환 하나를 깜빡하면서 신진서 구단이 우세를 잡았고요. 이후에는 완벽한 반면 운영으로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상하이 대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